안녕하세요. 승대희입니다. 요즘 역이민이 정말 핫 이슈인 것 같아요. 역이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제 역이민에 관련된 동영상을 한 몇 개 올렸는데요. 올릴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좋게 봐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를 드려요. 그런데 이 역이민에 관련된 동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그 댓글들이 정말 너무 핫했어요. 그 반응이 완전히 극과 극이었어요. 이 역이민에 대해서는 모든 이민 생활자들이 누구나 다 관심을 가지고 아마 있을 거예요. 한국에 관련된 소식만 어디서 들려도 막 귀가 쫑긋해지고 한국에 관련된 어떤 동영상이 나온다거나 그러면 클릭을 하고 다른 어떤 것보다 우선순위에 한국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이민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은 이제 난 자식 다 키워놓고 이제 한국 들어가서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고 싶다, 그런 생각들을 아마 늘 마음에 품고 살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한국에 들어가서 사는 것을 로망으로 생각하며 있는 그런 이민 생활자들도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한국을 돌아가서 살려고 하니까 이 역이민자들에 대한 반응이 완전히 극과 극이더라는 거죠. 어떤 분들은 그동안 외국에서 오래 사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다. 한국에 돌아와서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세요. 이런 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검은 머리 외국인이다. 절대로 한국 돌아오지 마라. 난 한국 돌아오는 거 반대다. 이렇게 격하게 반응을 보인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역이민에 관련된 영상을 올리고 나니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 그 어떤 댓글들은 너무 험악해서 정말 입에 담기가 사실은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 댓글들을 그대로 놔놨다가는 싸움이 붙을 것 같아서 제가 지운 적도 있어요. 그 험악한 댓글 몇 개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검은 머리 외국인이 돌아온다. 좀 너무 격하죠, 반응이. 그러면서 한국이 싫어서 떠날 때는 언제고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몸이 병들고 힘드니까 병원 시스템 이용하려고 한국에 돌아온다. 그렇게 그냥 돌아오는 게 싫다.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또 어떨 때는 한국이 못 살 때는 미국 좋다고 미국 이민 가놓고서 매국노 아니냐. 이제 한국이 이제 잘 사니까 살만하니까 돌아온다. 앞으로 이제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다 나이 들어서 돌아와 갖고는 세금 잡아먹는 하마가 될지 누가 아느냐. 이렇게 또 정말 좀 살벌하게 <laughs> 또 반응을 보이신 분들도 있었고요. 또 어떤 분들은 한국 와갖고 정말 미국이 어떻다는 둥, 캐나다가 어떻다는 둥, 영국이 어떻다는 둥 늘 잘난 척해서 정말 꼴불견이더라.
보기 싫다, 이런 사람들도 있었고요. 한국 싫다고 막 국적까지 바꾸고서 이민 갈 때는 언제고 이제 늙어서 여기 오는 게 그냥 싫다, 젊은 애들 등골 빼먹는다, 이렇게까지 살벌하게 또 <laughs> 댓글을 다신 분들도 있었어요. 이게 들어보니까 지금 들어도 참 좀 섬뜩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역이민자들이 정말 검은 머리에 매국노일까? 외국인일까? 젊은 사람들의 등골을 빼먹는, 세금 먹는 하마일까? 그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준비를 하다가, 그러면 또 지금 미국에서 이민 생활을 하다가 한국으로 역이민을 가는 사람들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 그게 참 궁금했어요. 그래서 한번 자료를 리서치해 보니까 미국 이민 생활하다가 한국으로 역이민하는 한인들은 매년 한 2,000명쯤 된다고 합니다. 외교부 이제 그 통상 자료도 나와 있고 미국에서 발행되는 한국 신문에도 이제 이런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특히 노년기에 들어서 있는 한인들이 노후를 한국에서 보내려고 역이민 가는 사람들이 참 그런 경우들이 많더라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그 역이민 추세를 보면 2000년대 초에는 연간 한 수백 명에 불과했다고 해요. 그러다가 한 2008년부터 점차 늘더니 2011년도에는 한 4,200명으로 최고치를 찍었다고 해요. 그 후 조금 줄어들어서 지금은 한 연간 2,000여 명이 한국으로 역이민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역이민하는 그런 이유들을 보면 이 역이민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앞선 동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역이민을 가려고 하는데요. 역이민자에 대한 반응이 정말 완전 하늘과 땅 차이더라는 거죠. 천지 차이라는 거죠. 너무 많이 완전 극과 극으로 지금 차이가 나는 거죠. 그 경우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이민자들이 그냥 싫다, 한국 싫다고 떠날 때는 언제고 이제 한국이 좀 잘 사니까 한국으로 돌아와갖고 온갖 혜택이라는 혜택을 다 받으려고 한다, 그냥 싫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으셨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하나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지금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투자 이민을 받으려고 막 혈안이 돼 있어요. 세계에서 은퇴해서 살고 싶은 최적의 나라 몇 손가락 안에 드는 게 파나마라는 나라인데요. 이 파나마라는 나라는 서로 외국인 투자자들을 영입하려고 난리예요. 투자 이민 금액이 30만 달러, 하나로 환산하면 한 4억이 좀 안 되는 돈인데요. 이 돈을 3년만 유치하면은 영주권을 줘요. 굉장히 작은 금액이잖아요. 그리고 동남아나 그리고 이 남아메리카만 봐도 그래요. 서로 다른 나라 사람들, 돈 있는 사람들을 자기 나라에 와서 투자 이민을 유치해서 편안하게 살아라. 그리고 그 돈을 우리나라에 와서 써줘라. 이렇게 하는 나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한국도 그래서 제가 리서치를 해보니까 금융상품에 3년 3억 이상만 투자하면, 저 55세 이상 같은 경우는 3억, 55세 미만은 5억을 5년만 유치를 해놓으면은 영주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살고 있고 영주권을 획득했다고 뉴스에 나와 있더라고요. 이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그리고 세계 각국에 자기 나라를 들어와서 살아달라, 돈을 펑펑 써달라, 지금 이렇게 해서 투자 이민을 유치하는데, 외국에서 살면서 돈을 가지고 있다가 한국으로 들어가서 역이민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오지 마라, 그냥 막 감정이 싫으니까 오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은 좀 이게 너무 감정적이지 않은가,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이 들어서 한국 들어오는 것이, 돌아오는 것이 싫다, 이렇게 말한 분들도 많았는데요. 요즘 역이민한 사람들의 그 나이 대비를 보면요, 나이 드신 분들도 물론 많이 가지만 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역이민을 한다고 해요. 한국에서 살기가 힘드니까, 팍팍하니까. 그래서 이제 외국으로 미국 이민은 가고 캐나다 이민 가고 호주 이민 가고 뭐 영국 이민 가고 이렇게 많이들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그게 닥치는 현실이 그동안 생각했던 거랑은 너무 다르더라는 거죠. 미국에도 와보면 정말 미국물가 비싸거든요. 한국도 물론 물가가 굉장히 지금 비싸다고 들었는데 미국물가 만만치 않아요. 굉장히 비싸요. 이곳에서 렌트비, 주거비가 완전히 어마어마하게 비싸고 생활비 비싸죠. 그런데 또 막상 와보면은 직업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곳에서 미국에서 대학교나 뭐 대학원이나 이런 걸 나오지 않는 이상 이곳에서 화이트 칼라 잡을 잡는 것은 정말 하늘의 별 따기라고 말할 정도로 그만큼 힘들어요. 그리고 또 그러려면은 영주권을 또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신분적인 문제들과 제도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정말 정착해서 살기가 쉽지 않은 거죠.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언어적인 문제. 나이가 들어서 미국으로 이민을 오면은 영어라는 정말 큰 장벽에 부닥쳐요. 그러다 보니까 이곳 생활이 항상 힘들고 이곳 생활에 푹 빠져들지 못하고 늘 주변에서 변두리에서만 헤매는 듯한 이방인이라는 느낌을 많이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젊은 나이에 아, 안 되겠다, 도저히 이곳에서 못 살겠다, 다 때려치우고 다시 한국으로 간다, 이렇게 해서 역이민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고는 그 젊은 나이에 한국으로 역이민 가면 오히려 이제 한국 가서 그곳에서 다시 일자리를 잡고 세금을 내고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경제생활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역이민 간다, 그래서 무조건 싫다, 이거는 좀 말에 어폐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이 댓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젊었을 때는 한국이 싫다고 한국이 떠나놓고 이제 다 나이 들어가 돌아온다.
이런 댓글을 달으신 분이 있으셨는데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 생각이 좀 달라요. 젊은이들이 저는 기회만 있으면 무조건 외국으로 나가라. 요즘 글로벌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서 많은 경험을 하고 그리고 그곳에 가서 일자리를 잡고 그곳에서 살아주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한국에도 저는 그게 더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저 외국으로 빠져나가주면 한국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일자리를 잡기가 훨씬 더 수월할 거 아니에요. 경쟁도 덜 하고, 그러니까 한국에도 더 좋고, 또 어떤 점이 한국에 좋냐면 외국으로 나간 사람들은 저는 전부 다 한국 홍보대사라고 봐요. 돈 안 받고 한국을 홍보하는 사람들이라고 봐요. 외국에 나와서 살아보니까 정말 이민생활자의 한 사람으로서 저의 백그라운드가 한국이거든요. 그거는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이에요. 여기 미국에 사는 사람들이 저를 만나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너는 어디서 왔냐예요. 그러면 제가 당연히 그렇게 말하죠. 한국에서 왔다. 아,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저를 항상 한국인이면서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 인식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한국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정말 없는 얘기라도 지어서 한국이 더 좋다는 거를 정말 말을 하면 했지, 한국의 나쁜 점들을 절대 얘기를 안 하죠. 그런 만큼 이 이민자들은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한국의 홍보대사인 거죠. 안티 한국인은 정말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그리고 또 어떤 이 역이민에 굉장히 격하게 반응을 하는 분들 중에는 정말 돈도 하나도 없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한국에 들어와서 세금만 축내는 하마가 될지 누가 아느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역이민 가는 사람들 보면 돈이 있는 사람들이 가요. 돈 없는 사람들은 역이민 못 가요. 왜냐하면 한국에 들어가서 경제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한국에 들어가서 집 사야 되죠. 요즘 한국 집값이 많이 내렸다고 하지만 그래도 집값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리고 또 거기에 들어가서 가구도 사야 되죠. 뭐 각종 뭐 돈을 다 써야 되잖아요. 나이 들어서 한국에 이제 은퇴해서 고향이 그리워서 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한국에 가서 50세 이상이나 60세 때 직장 잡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저 한국에 있는 친구들 얘기하다 보면 제2의 직장으로 은퇴하고 나서 직장 잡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라고 말을 하는데, 미국에서 오랜 시간을 살다가 한국에 가서 직장 잡기가 정말 쉽겠냐고요. 그거는 정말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은 한국에 들어가서 그냥 다 돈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돈 써러 한국에 들어가는데 왜 오지 말라 하냐고요. 한국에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됐지 세금 축내는 게 하나도 아니거든요. 와서 전부 다 오히려 경제 생활을 하니까 돈을 더 많이 쓰는 거죠. 뭐 이런 분들을 오지 말라고 하는 거는 한국으로 봐서는 훨씬 더 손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오히려 나이가 드신 분들 중에는 이곳에 미국에서 미국 이민하느라고 한 30년, 40년 살다 보면 이곳에서 기반이 지금 다 잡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곳에서 직장이 있고 이곳 생활이 다 터전에 잡혀 있기 때문에 한국으로 역이민 안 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실제가 그래요. 제 주변에서 이곳에서 나이 드신 분들 보면은 한국으로 역이민 간 사람은 저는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으로 오히려 역이민을 가는 사람들은 경제적인 여유가 더 훨씬 많은 사람들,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한국으로 역이민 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의료보험 혜택 받으려고 한국 들어간다, 그렇게 또 말하는 분들이 있던데요. 그게 좀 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미국에서 65세 이상만 되면 의료보험이 다 무료예요. 미국 의료보험이 되게 비싸거든요. 그런데 65세 이상만 되면 전부 다 무료예요. 미국 의료 시스템은 정말 전 세계가 다 알아주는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코로나 때 예방 치료제, 치료 주사약을 개발한 것도 미국이고 치료제를 개발한 것도 미국이죠. 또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치매약을 또 개발했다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세계에서 의료 최고 수준을 가진 나라는 미국이라고 보는데, 그 대신 이제 한국도 지금 병원 치료비가 굉장히 저렴하고 그리고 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훌륭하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용하기가 훨씬 쉽고 그런 점은 또 물론 사실이지만 이 병원 치료비 하나만 가지고 이민 가는 사람들이 있나요? 그런 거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분 나이가 들어서 이민을 갔던 경우에는 저는 정말 고향이 그리워서 이제 자식 다 키워놓고 보니까 한국이 그립다. 한국 산천이 그립고 한국에 있는 가족이 그립고 친구들이 그리워서 들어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은 역이민자들에 대한 반응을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역이민자들에 대한 반응이 정말 극과 극이더라고요. 한국에 돌아오지 마라. 한국에 돌아와서 세금만 축내는 하마가 될지 누가 아느냐. 아, 그냥 한국에 돌아오는 게 정말 싫다. 젊었을 때는 미국이 좋다고 외국이 좋다고 다 가놓고 나이 들어서 돌아오는 게 싫다. 이런 그냥 무조건 싫다 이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게 아니고 아, 정말 그동안 외국에서 타향살이 하느라 너무 고생이 많았다. 편안하게 한국으로 돌아와라. 참 그동안 외국에 생활하느라고 고생했다. 감사하다. 이렇게 하는 그런 또 반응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또 다음 주에 다른 정보 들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